아, 씨, 책상 개판인데? <laughs> 책상 개판인데? 지금 일단은 여기 이렇게 도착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거든요? 요거, 한 십이만 원 냈나? 아, 아니다, 아니다. 한 십만 원쯤 했다, 십만 원. 자, 그랬고, 어? 님들 이거 보세요. 그 포장지가 조금 많이 본 얼굴이 있다? 이 인간들은 지들 나라 뉴스보다 우리나라 뉴스에 더 관심 많아. <laughs> 꼭 보면 우리나라 뉴스에 더 많이 관심 많아, 이놈들은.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블루레이, 블루레이 박스. 일단 안에 있는 쿠폰은 미리 뜯었고요. 오, 이렇게 상자가 이렇게 생겼고, 이 상자를 딱 열면 공이요? 공이는 아직 안 사봤는데 뭐 똑같은 거죠. 그냥 일 편부터 사 편 이렇게 들어있겠지? 이렇게 딱 안에 이렇게 막 그거 쿠폰, 그거 게임 관련 쿠폰 입력하는 거 들어있고, 입력하는 거 들어있고, 이제 이게 어? 뭐지 이거? 어? 소설이다. 오, 대본 같은 건가? 대본 같은 건가? 아, 대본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나중에 혼자 봐야 하고. 나중에 톡방 업로드 되죠. 이제 이게 블루레이 씨디인가 봐요, 이거. 이게 블루레이 씨디인가 봐요. 근데 아쉽게도 집에 블루레이 씨디는 없어가지고 지금 당장은 못 보고. 처음에 이 씨디가 고정이 안 될 수가 있어가지고 혹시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고 했었거든요, 저한테. 이거 자기들이 해도 되냐. 그래서 그냥 뭐 씨디 고정해도 된다고 했죠. 얘네 뜯고. 컴퓨터에 오디디가 없어요. 컴퓨터에 오디디가 없어. 아무튼 이렇게 블루레이가 도착했습니다. 나는 내가 이런 거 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디디를 그냥 안 넣었거든요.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이런 걸 사게 될 줄 몰랐지. 나중에 뭐냐, 플레이스테이션이라도 사죠 뭐. <laughs> 나중에 플스라도 사야지. <laughs> 잠시만요. 이제 다시 캡처보드 좀 뺄게요. 어? 자.